상상력, 훈련을 통해 상상력을 키워라. 소망은 단순한 사고의 번뜩임에 지나지 않는다. 몽롱한 아지랑이 같은 추상적인 것이 구체적인 형체가 되어서 현실화되지 않는 한 아무런 가치가 없다. 소망을 위한 계획을 정확히 종이에 옮길 때 소망은 차츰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난다. 상상력, 훈련을 통해 상상력을 키워라. 소망은 단순한 사고의 번뜩임에 지나지 않는다. 몽롱한 아지랑이 같은 추상적인 것이 구체적인 형체가 되어서 현실화되지 않는 한 아무런 가치가 없다. 소망을 위한 계획을 정확히 종이에 옮길 때 소망은 차츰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난다.